미사가 끝난 뒤 사도신경과 일곱 번의 주목경 기도를 봉헌하고 성물 축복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성채현씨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모사르 교구장 주교님이신 페타르 팔리치 주교님 메주거리 본당과 순례자들과 프란체스칸 수도회 이름으로 주교님께 진심으로 인사를 드리고 환영을 드립니다. 원조업신 대대신 대축일 미사를 이곳에서 메주거리 본당에 서 함께 봉헌하게 되셔서 진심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모사르 교구장님으로 오신 베타르 발리치 주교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미사를 봉헌해주셔서 진심 감사를 드립니다. 하느님과 사람들과의 일치의 표시인 미사입니다. 매주 거리에는 열린 마음으로 주변님을 환영합니다. 또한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곳에 오신 환영하는 의미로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예수님, 즉 성모자 성화상을 선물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스테르바실 형제가 저희 메주거리의 분당 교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은총마가득하신마리아님기뻐하소서 주님께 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죽은 모든 죽은 교회의 영혼에게 당신의 평화와 안식을 주소서 미사를 끝내면서 다시 한번 호서 헤릭 대주교님에게 감사를 드리고 본당 신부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들을 동반해 주시며 우리들을 강복해 주시고 동정 마리아처럼 늘 주님께 개방되어 있는 사람들이 될수 있도록 청합시다. 또한 성모님처럼 늘 하느님의 계획을 수락하는 사람들이 될수 있도록 청합시다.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매주 거리에 본당과 우리 모사를 교구와 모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목소리도> о O Mariji ste primili začetnika života, njezina zaštita, neka vas vazda brani. Amen. Danas smo zajedno proslavili svetkovinu bezgrešnog začeća Blažene Djevice Marije. Ponesite sa sobom dare duhovnih radosti i nagrada nebeski. Amen. gospod nje blagoslovljen Pomoć je naša u imenu gospodina. Koji je stvorio nebo i zemlju. I blagoslovio vas sve mogući Bog, Otac i Sin i Duh Sveti. Amen. Amen. Idite u miru.